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어젯밤엔 뭐하고? <laughs> 어젯밤엔 꼴딱 잠이 들었습니다. 세상에. 저 또 어젯밤을 도둑 맞았습니다. 이거 박스 보이세요? 국민이들 좀 가져왔어요. 얘 요거 보이세요? 요거? 새순이 나는 것 같지 않고 꼭 금 같은 거예요. 요거 한 송이가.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금이 되면 좋겠네요. 얘도 요거 한 송이가. <laughs> 헤르메스가 너무 싼 거예요. 그래서 헤르메스도 몇 개 가져왔어요. 이렇게. 헤르메스가 예전에 상당히 비쌌는데 요즘에 되게 싸네요. 많이 가격이 떨어진 것 같아요. 헤르메스가 4개네요. 아, 그리고 고스티 너무 예쁘죠? 제가 고스티 큰 게 있잖아요. 걔가 좀 예술적으로 심는다고 하긴 했는데 너무 큰 화분이고 옆에가 좀 아쉬워. 그래서 요걸 같이 합식해 줄 거거든요. 그래서 좀 풍성하게. 뭐가 자꾸 나오죠? <laughs> 미나예요. 얘는 미나. 미나 얘도 신기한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어느 농장에서는 가격대가 있는데 어느 농장에서는 그냥 국민이로 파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나머지가 두 개밖에 없어서 얼른 제가 가져왔어요. 그 농장도 원래 비싸게 파는 농장이 아닌데 신기하게 미나만큼은 비싸더라고요. 핑크 프리티 하나 남아서 가져왔어요. 이거 하나 갖고 뭐 하지? <laughs> 그리고 루돌프. 루돌프만 보면 꼭 노래 부르고 싶지 않아요? <laughs> 루돌프 가져왔고요. 루돌프 몇 개니? 다 루돌프니까 그냥 꺼내기만 할게요. 5개로 맞춰놔야 또 하나 둘 셋 이렇게 안 쉬고 좋겠죠? <laughs> 어? 아, 여기 있구나. 요렇게 10개 가져왔어요. 그리고 여러분 이거, 어머, 흙이 막 졸졸졸졸 하네. 요거 맞춰보세요. 요거 제가 얘한테 가서 넌 누군데 그렇게 예쁘니? 라고 했어요. 얘가 여미월이에요. 여미월 쪼꼬미. 신기하죠? 그래서 여미월도 제가 좀 가져왔죠. 흙아 빠지지 말아라. 아, 이제 한 박스는 다 됐고. 짜잔, 너는 이쪽으로 가 있거라. <laughs> 이제 이거는 여러분 한꺼번에 꺼낼게요. 한꺼번에 꺼낼 수 있게 제가 가져왔어요. 짜잔. 여미월 여기다 심어줄 거거든요. 예쁘죠? 자, 이제 여미월까지 심어서 편집해서 올릴지 아니면 요것만 먼저 올릴지. 제가 오늘 저 홍천 쪽에 한 3명하고 어딜 가거든요. <laughs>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